안녕하셨습니까. 고교수 약초의 고성권입니다. 오늘은 인진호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인진호는 황달에 사용한다 그랬습니다. 자, 황달이라고 하면은 참 한방의학에서는 인진호 다 기억이 나죠. 그에 쓸 만한 것이 별로 기억이 안 납니다. 양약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쉽지 않은 상황이고요. 그래도 천연물에서 황달에 인진을 사용할 수 있었다는 것은 천운입니다. 자, 기원식물을 보면 Artemisia capillaris 그랬습니다. 사철쑥이라고 하는 것을 인진호로서 황달에 쓰는데요. 여기 보면 Artemisia의 capillaris herba 그랬습니다. 전초를 전부 다 약으로 쓰는군요. 지상부 전체를 약으로 쓴다. 봄에 채취하는 것을 면인진이라고, 가을에 채취한 것을 인진호라고 한다. 그랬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향약으로 더위지기 쑥을 또 인진쑥으로도 활용을 했습니다. 대용생약으로 썼다. 그렇게 봐야 되겠죠. 그러면 더위지기 쑥은 Artemisia iwayomogi라고 하는 종명입니다. 이와요모기는, 이와는 일본말로 바위, 요모기는 쑥, 그렇죠. 바위쑥 정도가 되겠네요. 직역하면은. 어쨌든 더위지기 쑥, 이것을 또 인진으로 대용해서 썼습니다. 이것도 향약의 범주로 볼 수가 있겠죠. 우리 자원생약을 주로 이용하는 그런 향약에서 사용했다, 이렇게 얘기해도 틀린 말은 아닐 것입니다. 그래서 인진호로 쓰는 한약 그러면 사철쑥과 더위지기 쑥을 한번 기억해 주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이 capillaris는 이게 모세관 털과 같이 가늘다는 뜻이잖아요. 잎이 아주 가늘어요. 그래서 이 사철쑥은 이게 무슨 쑥이야? 이게 잎이 이렇게 가늘고 연약해 보이는데, 사철쑥은 좀 일반 쑥과 잎이 다르고 아주 가늘고, 그죠? 잎이 그렇습니다. 돌아가서 한번 다시 볼까요? 왼쪽에, 그죠? 잎이 아주 가늘고 섬세하죠. 이걸 사철쑥이라고 합니다. 말잎은 역시 이렇습니다. 잎이 가늡니다. 모세관 같은 그런 잎이다, 이렇게 보면 이제 capillaris라는 종명에서 우리가 알 수가 있고, 알테미시아라는 속명은요, 그리스 신화에 나오는 여신 아르테미스, 다이아나라고 소개했는데 이 이름에서 유래가 됐다. 자, 부인병의 효능이 있는 것과 관련이 있다 그랬는데, 자, 일반적인 약쑥은 알테미시아, 일반적인 약쑥의 경우는 하초가 차가워서 임신이 안 된다든지, 하초가 차가워서 오는 자궁출혈이 있다든지 자궁질환에 쓰지 않습니까? 뭐 이럴 경우에 알테미시아라고 하는 것이 일반적인 쑥은 이와 같이 부인병에 주로 쓰지만, 알테미시아 카필라리스 또는 이화요모기는 황달에 썼죠. 그렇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인 쑥은 부인병에 많이, 자궁질환에, 자궁출혈에 많이 쓰지만, 사철쑥은 또는 도이지기쑥은 황달에 썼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한방효능을 보죠. 쓴맛과 약간 차가운 성질이 있습니다. 그리고 비위 간담경맥으로 귀경하는군요. 중부와 간담경맥에 작용한다. 그래서 청리습열, 습열을 그죠 가라앉히고 습열 그죠 제거하고, 이담태왕 담즙을 잘 나가게 하고 황달을 제거한다. 특히 습열로 인해서 오는 황달에 인진호를 쓴다는 것이죠. 자, 간담경맥과 비위경에 귀경한다. 다시 정리하면 청리습열 그러면 열기를 식히고 소변을 잘 나오게 해서 습을 동시에 빼낸다. 이담태왕 담즙을 잘 나오게 하고 황달을 치료한다. 이렇게 소개할 수 있겠습니다. 인진호, 황달약, 또 담즙분비 촉진약 이렇게 기억하시는 게 좋겠네요. 자, 성분은 정유 성분으로서 대표적인 카필린이라는 성분인데요. 방향족 화합물이네요. 그러면서 향기 성분이다. 그래서 카필렌도 유사물질이고요. 카필린, 카필렌 하는 향기 성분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쿠마린계 물질로서 카필라린, 이소쿠마린계 물질이고 에스콜레틴, 요거 다 쿠마린계 물질입니다. 카필라린, 에스콜레틴. 다음에 크로몬계 물질로서 카필라리신, 그렇죠? 카필라리신. 다음에 쿠마린과 유사한 구조의 크로몬이죠. 다음에 플라보노이드, 크리실리네올이라고 하는 플라보노이드가 또 있습니다. 그래서 인진호의 성분 그러면 정유성분, 카필린 주성분, 다음에 쿠마린계 카필라린 또는 에스콜레틴, <clears throat> 다음으로 크로몬계 물질 카필라리신, 뭐 이런 정도 생리활성 물질로 기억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다음으로 확인된 약리를 보면 자발운동 억제작용이 있더라. 그리고 혈압강화 작용이 있다. 그리고 담즙분비작용, 대표적인 거죠. 담즙분비작용이 있다. 담즙을 잘 나가게 한다는 거죠. 카필린이라고 하는 정유성분이 그런 효능이 있다는 건데, 여러분들 동물생약에서는 웅담 성분인 그 ursodeoxycholic acid 그러면 여러분들 그 잘 아는 우루사라는 담즙분비 촉진제이며 간장약 기억나시죠? 자, 우루사, ursodeoxycholic acid처럼 이 카필린도 담즙분비 촉진작용이 있다는 거죠. 에스콜레틴도 그렇습니다. 쿠마린계 물질이죠. 이런 것이 담즙분비 촉진작용이 있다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담관과 담관 종말부의 평활근 이완작용이 있더라. 카필라리신 그러면 요건 쿠마린계 물질이라고, 요것은 크로몬계 물질이라고 소개를 했었죠. 다시 올라가 보죠. 카필라리신, 크로몬계 물질로 소개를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 철자가 조금 다르게 표현이 됐습니다. 항진균작용, 카필린, 정유성분이 또 항진균작용이 있더라. 헬리코박터 파이로리 부착을 억제하는 작용이 다당체 성분에서 있더라 라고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비위와 간담경맥에 작용하죠. 비위의 헬리코박터 파이로리라고 하는 균은 이게 위암을 일으키는 원인균으로 알려져 있죠. 이것이 위벽에 부착되는 걸 억제하는 작용이 이 다당체 성분에 있다라는 것이 알려졌습니다. 인진호탕, 대표적인 습열로 인한 황달에 쓰는 처방인데, 인진호, 치자, 대황. 자, 치자는 특히 심장의 열, 특히 삼초의 열을 낮춥니다. 대황, 알다시피 변비약이지만 이것 자체가 대장의 열사를 탕척하는 아주 좋은 약이죠. 뭐 간담의 열사도 탕척을 합니다. 인진호, 지금 내가 설명을 했었죠. 비위와 간담 경맥에 작용해서 담즙분비 촉진작용이 아주 좋은 약이다 하는 거죠. 그래서 황달이라고 하는 것이 어떤 병입니까? 담즙이 소화관으로 잘 내려가야 되는데 이것이 담관이 막히거나 또는 이게 습열, 열사로 인해 가지고 이게 내려가지 않고 위로 올라가 가지고 어디로 올라갑니까? 혈관을 따라서 우리 몸의 전체로 돌아요. 이거를 혈관을 따라서 담즙이 도는 것을 황달이라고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이와 같은 것은 담즙 분비를 잘 되게 해서 이게 소화관으로 담즙이 잘 나가야만 이것이 혈관으로 이행되지가 않는 겁니다. 그래서 이 인진호탕, 이것은 삼초의 열사를 치는 치자와 대황이라고 하는 약이죠. 이 대황은 간담과 역시 대장경맥의 열사를 탕척하는 약이죠. 이와 같이 인진호라고 하는 그런 황달약이 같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인진호탕, 습열로 인한 황달을 치료한다. 증상을 한번 보죠. 전신의 피부와 눈이 그저 노랗게 변합니다. 황색이 선명해서 마치 이 귤색과 같고 복부가 약간 창만하고 갈증이 나고 머리에 땀이 나고 소변이 불리하고 소변이 잘 안 나가고 혀에 태가 황색을 띠고 혀가 노란색이 된다는 거죠. 지저분하고 맥이 침실하다, 맥이 아주 가라앉아 있다. 그죠? 꾹 눌러야 잡히는 맥이죠. 활싹한, 그죠? 맥이 꾹 눌러야 되고 굉장히 빠르고, 그죠? 힘이 있고, 이러면서 황달 증상이 있으면 인진호탕을 쓴다. 이렇게 해서 치료할 수가 있겠죠. 여러분들 그 소아 황달의 경우는 참 약을 쓸 수도 없고 굉장히 부모가 걱정스러울 때가 많아요. 애가 신생아 시절에 황달이 걸려서 병원에서 고생하다가 2주쯤 형광등 밑에 있다가 퇴원을 해도 부모가 걱정이 많이 되죠. 이럴 때 이 인진호 사철쑥을 좀 사용을 해 보시는 걸 권해드립니다. 보통 쑥이라고 하면 여러분들 약쑥은 아까 부인병에 쓰고 이 인진호는 황달에 쓰는데요. 또 개똥쑥은요, 청호라고 하는 것은 그저 허열이 동할 때 쓰거나 최근의 연구에 의해서 말라리아 같은 데도 응용하잖아요. 그래서 쑥이라고 하는 것은 세 가지를 꼭 기억을 해야 됩니다. 약쑥은 부인병, 인진호, 이거 황달, 그죠? 그 다음에 개똥쑥, 청호는 허열 또는 말라리아, 그것을 기억하고 오늘 인진호, 사철쑥과 더위지기쑥, 황달에 쓴다. 수고하셨습니다.